춘천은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입니다. 춘천에는 낭만 자전거길이라고 불리는 자전거길이 있습니다. 춘천 낭만 자전거길은 강촌, 의암호, 소양강댐, 춘천댐까지 이어진 춘천 일대의 자전거길입니다. 이 길 중에는 북한강을 따라가는 북한강 자전거길 구간도 있고 의암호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도 있습니다. 낭만 자전거길 가운데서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곳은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입니다. 이 길을 소개합니다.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의 길이는 28km가량 됩니다. 이 길은 2시간 30분에서 3시간 30분이면 한 바퀴 돌 수 있습니다. 수도권에서 춘천으로 자전거를 타러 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춘천으로 자전거를 타러 갈 때는 경춘선 전철을 타고 가면 편리합니다. 주말이면 경춘선 전철에는 자전거를 싣고 춘천으로 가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춘천으로 가는 열차 중에서는 도시간 급행열차인 ITX 청춘도 인기입니다. 이 열차는 시속 180km까지 달립니다. 서울 용산역에서 춘천까지 1시간 15분에서 1시간 20분 사이에 주파합니다. ITX 청춘에는 자전거를 갖고 탈 수 있는 자전거 거치대석이 있습니다. 의암댐은 북한강을 막은 댐입니다. 의암호는 의암댐으로 생긴 호수입니다. 의암호는 호수와 호수를 둘러싼 산이 어우러져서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은 아주 멋진 길입니다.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은 호수 위에 데크를 놓아서 물 위를 달리는 수상 자전거길 구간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런 수상 자전거길 구간이 가장 멋집니다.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을 춘천역에서 출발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춘천역 뒤편으로 나가면 도로 건너편에 의암호 강변이 보입니다. 강변에 바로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이 있습니다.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을 달릴 때는 어느 방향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는 의암댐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강변을 달리면 공지천이 나옵니다.
이곳에 에티오피아 한국전 참전 기념관이 있습니다. 이어서 데크길이 나오는데 춘천 MBC 아래를 지나는 길입니다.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가 호수 위를 지나갑니다. 이 케이블카는 의암호를 가로질러 삼악산으로 연결됩니다. 송암 스포츠타운을 지나면 숲속으로 멋진 데크 구간이 이어집니다. 의암호 위에 놓인 하늘 자전거길 스카이워크도 인기입니다. 바닥이 투명한 유리로 돼 있어서 아래 강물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 자전거길 스카이워크 주변에 단풍이 곱게 물들었습니다. 하늘 자전거길 스카이워크를 나와서 도로로 올라오면 춘천 출신인 소설가 김유정을 기리는 김유정 문인비가 있습니다. 의암댐 뒤편에 신현교가 있습니다. 이 다리는 의암호 양쪽을 이어줍니다. 신현교를 건너면 북한강 자전거길 구간입니다. 이 길은 12개 국토종주 자전거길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길은 남양주 북한강 철교 아래 밝은 광장에서 춘천 의암호 신매대교까지 이어집니다. 길이가 70km입니다. 신현교를 건너 북한강 자전거길을 따라가면 바로 삼악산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여기서 자전거길은 강변을 따라 시원하게 이어집니다. 애니메이션 박물관 앞은 쉬기에 좋습니다. 애니메이션 박물관과 춘천 문학공원을 지나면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 중에서 가장 멋진 수상 자전거길이 이어집니다. 이 구간의 길이는 1km가량 됩니다. 물 위를 자전거가 달립니다. 수상 자전거길 구간의 가을 풍경입니다. 수상 자전거길 구간을 지나면 북한강 자전거길 신매대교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인증센터에 쉼터가 있습니다. 인증센터 앞에 신매대교가 있습니다. 신매대교를 건너 춘천 인형극장 앞을 지나갑니다.
해질녘 의암호의 풍경입니다. 소양 2교를 건너면 소양강 처녀상입니다. 소양강 처녀상 옆에 소양강 스카이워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내려오면 춘천대첩 기념 평화공원이 있습니다. 다시 춘천역까지 오면 의암호 순환 자전거길 일주가 끝납니다.